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다원교육에서 영어를 가르치고 있는 강사 김보영입니다. 지금 이제 10월인데요. 학생들이 이제 중3 학생들은 이제 곧 2달 후면은 이제 내년 이제 예비 고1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이제 예비 고1 학생들을 위한 어법 서술형 마스터 특강입니다. 그래서 11월 18일, 그러니까 11월 넷째 주부터 개강을 하고요. 월금 주 2회, 총 6주 동안 12회 수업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학생들이 예비 고1로서 어떻게 영어를 공부해야 할지, 그리고 제 수업은 어떻게 이루어질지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우선 제목부터 이렇게 제가 준비를 해봤는데 지금 시기는 사실 예비 고1 조기 개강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그래서 조기 개강에 대해서 조금 처음 들어본다 이런 학부모님들 그리고 학생분들도 있으셔서 제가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1월, 2월 그리고 이제 내년부터 이루어지는 그런 겨울방학 특강은 이제 본격적으로 학생들이 예비 고1로 분류가 됩니다. 근데 지금은 어쨌든 학생들이 현재 중3이기 때문에 겨울방학 전에 겨울방학을 위해서 대비하는 수업이다. 그러니까 미리 개강을 하는 수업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는데 사실 이 시기에 정말 공부할 것들이 많지만 다 공부하면 좋겠지만 그래도 하나 꼽자면 학생들은 영어 중에서는 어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한 수업은 어법 그리고 어법과 연계된 영작, 서술형 마스터 특강인데요. 자, 요렇게 일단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그럼 일단 예비 고1이라고 분류되지만 현재 중3입니다. 이 학생들에게 11월, 12월이란 어떤 시기인가 이걸 먼저 말씀드릴게요. 이걸 설명을 이제 안 드리면은 11월, 12월 그냥 겨울방학 전에 좀 쉴까? 마지막 기회인데 이러면서 좀 공부를 소홀히 하게 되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한번 말씀드리자면 제 수업이 이제 11월 넷째 주부터 개강을 하게 되는데 11월, 12월은 첫 번째 겨울방학 특강 전 마지막 시기입니다. 그러니까 겨울방학이 되면은 사실상 예비고1 실전 수업이 되거든요. 그래서 어법, 독해 모두 굉장히 고등학생과 비슷한 수준으로 이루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전에 본인이 영어가 공부가 잘 안 됐다라고 하면은 특강을 준비하기에 좀 적절한 시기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중학교 영어를 총 정리해야 하는 시기다. 사실 이 시기를 넘어가면은 계속 말씀드리지만 1월, 2월 되면은 본격적으로 정말 고등학생처럼 공부를 하기 때문에 중학교 영어 다시 복습할 시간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중학교 영어 문법이 제대로 정리되지 않으면 사실상 고등학교 어법은 중학교 문법 개념과 연결되기 때문에 고등학교 어법에서 결코 좋은 성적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정말 마지막이다, 올해 마지막 정리하는 시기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는데, 보통 학생들이 대부분 중학교 내신 같은 경우는 암기 위주로 공부를 했거나 해서 지금 시기에는 이전에 이제 3년 동안 배웠던 거를 다 까먹었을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을 총 정리해야 되고요. 마지막 세 번째, 단어, 어법, 영작, 기본기를 쌓을 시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시기에 딱 단어를 고교 단어 많이 외우고, 그다음에 어법 정리하고, 그다음에 영작의 기본기, 그러니까 문장 구조 등을 익히면 충분히 고등학교 때 좋은 성적을 이뤄낼 수 있는 그런 준비할 수 있는 시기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내용은 첫 번째, 예비고일 현 시기 영어 공부는 어떻게 할 것인가? 두 번째, 제 수업은 뭐가 다를까? 그래서 세 번째, 제 자료 수업 내용 소개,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예비고일 현 시기 영어 공부는 어떻게 해야 될까? 제가 크게 세 가지로 나눴는데요. 첫 번째, 이제 영어 하면은 웬만하면 어법, 독해 두 가지로 크게 나뉘는데, 둘 중에 이제 우선순위를 이제 두자면 저는 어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매번 이제 자사고, 일반고, 고1 학생들을 예비 고1 특강부터 쭉 만나서 고2까지 이렇게 수업을 하는데, 사실상 예비 고1 때 어법을 미리 정리하지 않고 온 학생들은 고1 내신에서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습니다. 특히 어법이 정리 안 되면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을 수 있는데, 대표적으로 첫 번째, 글을 읽는 속도 그리고 공부하는 속도가 너무 느리다. 두 번째, 해석이 자세히 안 된다. 그러니까 상세히 안 된다. 그리고 세 번째, 학교 어법 영작 문제를 포기하게 된다. 암기로 해결하게 된다. 이런 문제점이 있기 때문에 학생들은 지금은 이제 어법을 굉장히 중요하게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겨울방학은 이미 실전이기 때문에 겨울방학 전 기본기를 쌓아야 되고요. 두 번째, 영작의 기본기를 쌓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법과 연결해서 영작의 기본기를 탄탄하게 쌓아야 되는데, 제가 이제 직접 내신 수업 같은 경우는 학생들의 답안지를 채점을 하는데, 정말 어떤 학생 같은 경우는 자사고를 다니고 굉장히 다른 과목 잘하는 친구들도 영작은 너무 어려워해서 정말 빈칸으로 내거나 정말 읽을 수 없는 문장 구조로 작성해서 내는 친구들이 안타깝게도 정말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친구들은 아예 포기를 하게 돼버리는데, 학생들이 정말 지금부터 벌써 수능만 보겠다 이런 생각이 아니면 영작 기본기 지금부터 쌓아야 됩니다. 그래서 중학교와는 다르게 정말 암기로는 해결 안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대비를 해야 되겠고요. 세 번째, 단어 암기를 해야 되는데, 사실 대부분의 영어 학원들이, 영어 수업들이 뭐 2000단어, 3000단어 이렇게 양으로 조금 많이 이제 학생들에게 이제 단어를 강조하는 부분이 있는데, 물론 많이 외우면 정말 좋겠지만 현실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는 양보다는 정말 고등학교 모의고사 교과서를 보기 위해서 필요한 핵심 단어만 추리면 그렇게 많진 않거든요. 그래서 그런 단어들 위주로 좀 양보다는 한번 외워도 확실하게 외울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제 수업은 어떻게 다를까? 이거를 방금 보여드렸던 내용과 연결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독해보다는 이제 어법 위주로 지금 수업이 들어가는데요. 제 수업에서 가르치는 어법 내용들은 자사고부터 일반고까지 정말 모든 학교에서 대부분 출제가 반드시 된다. 그리고 모의고사에서도 항상 출제가 된다. 고1부터 고3까지. 그런 내용들만 추려서 어법 top 10 개념을 딱 추려서 이제 그 개념만 위주로 이렇게 마스터하자라는 걸 목표로 해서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제 작년 조기개강 수업도 들어보면은 이제 자사고, 특목고 이렇게 준비하는 학생들도 꽤 많이 왔었습니다. 근데 그런 학생들뿐만 아니라 일반고까지 이제 보면은 사실 겹치는 부분이 없을 것 같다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으신데, 왜냐면 제가 자사고 수업을 하다 보니까. 하지만 똑같습니다. 웬만하면 비슷한 개념들이 출제되고 그게 결국에는 수능까지 이어지기 때문에 그런 핵심 개념을 제가 정리를 해서 수업을 하고 있고요. 제가 참고로 말씀드리면 제가 자사고 현재 1학년 학생들은 60명 이상이 제 수업을 듣고 있습니다. 그 말은 자사고 학생들은 굉장히 자료의 퀄리티 그리고 선생님의 자료가 적중률이 높냐 이거를 굉장히 중시하는데, 제 자료가 굉장히 적중률이 높고 특히 어법 같은 경우는 제가 웬만하면 워크북 실전 문제로 낸 부분에서 대부분 출제됩니다. 근데 제가 그게 어떻게 뭐 선생님과 학교 선생님과 텔레파시가 통해서가 아니라 사실 나올 부분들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제가 적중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위주로 가르치다 보면 이제 학생들도 스스로 이 부분이 나오겠다 감을 잡을 수 있도록 그렇게 제가 이끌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영작 기본기 쌓기는 어떻게 하냐. 저는 이제 어법 개념을 가르친 다음에 그걸 학생들이 연습을 하고 그 다음에 그 개념 가지고 영작까지 할 수 있게 이렇게 연결을 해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보통 어법 수업 따로 서술형 수업 따로 이렇게 진행하다 보면은 두 이제 수업이 완전 분리가 돼가지고 학생들이 서술형과 어법 개념을 잘 연결을 못 시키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예를 들면 오늘 수업에서 관계사를 배웠다라고 하면은 관계사 문제 풀고 그 다음에 관계사 영작 그 부분에 집중해서 이렇게 문제를 풀기 때문에 학생들이 최대한 어법 구조를 잘 이해할 수 있도록 그리고 그걸 바탕으로 영작을 할 수 있도록 이끌고 있고요. 그다음에 감점 최소화 전략을 제가 가르치고 있습니다. 가장 좋은 건 만점을 받으면 좋겠지만 현실적으로 조금 이제 부분 점수가 감점이 될 수 있음을 이제 감안을 해서 그래도 부분 점수를 최대한 어떻게 받을 것인가, 어떻게 그 감점을 줄일 것인가, 그런 전략도 저와 같이 학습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단어 암기 같은 경우는 이제 고교 내신 그리고 모의고사에서 꼭 나온다. 정말 이 단어 몰라선 안 된다 하는 단어들을 매 수업 150개 정도 암기를 합니다. 그래서 한 주에 이제 300개 정도 외우게 되는데 이게 사실 엄청 많은 양은 아닙니다. 근데 이 단어라도 확실히 알면은 6주 동안 쌓이면 정말 고등학교 필수적인 단어는 그래도 정리가 된다 할 만큼 현실적인 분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단어를 암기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가 이제 큰 제 수업에 대한 소개였고요. 이제 세 번째로는 구체적으로 제 뭐 자료라던가 이런 예시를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이제 고등학교 기출문제 뭐 적중, 문항들 이런 거를 소개드리는데 마찬가지로 이런 건 제 자료 퀄리티를 좀 자신 있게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준비한 겁니다. 그러니까 자사고 같은 경우는 대부분이 원서 교재를 사용을 하는데 정말 깁니다. 그러니까 일반 고에서 사용하는 모의고사보다 지문이 긴데 그중에서 영작이 어디가 나올까라는 것은 학생들이 어법 개념이 명확하면은 이거 학원에서 강조해 주셨는데 학교에서도 강조해 주셨는데 이걸 기반으로 하면은 암기를 잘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예를 들면 제작했던 자료가 we should be able to 빈칸 뒤에 영작해라 라고 했을 때 학교에서도 똑같이 we should be able 그 뒷부분을 영작해라. 이런 것도 사실 제가 정말 수업 시간에 영작을 그냥 통영작을 시키는 게 아니라 학교에서 나올 만한 부분, 어법 포인트가 있는 부분, 실제 조기 개강반에 온 친구들도 그런 연습을 시킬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예를 들면 이제 왼쪽 같은 경우는 상산고라고 해서 굉장히 영어가 어렵게 출제되는 학교인데요. 이런 학교에서도 이제 어법 문제가 나오면 대부분 수능형으로 많이 출제를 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표시한 부분도 똑같이 이제 학교 시험과 똑같은 부분이 이렇게 제 워크북에 들어있었다라는 것은 어느 부분이 출제될지를 제가 이제 알 수 있었던 것은 기출을 기반으로 하는 거겠죠. 그래서 제가 강남 고교 그리고 내신 그리고 수능까지 이렇게 정리를 해서 학생들에게 최대한 학교 시험에서 나올 만한 것들을 정리해서 알려준다. 이런 걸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크게 세 파트로 나누자면 첫 번째, 제 수업은 개념 학습부터 이루어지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top 10 개념을 정리를 하는데 특히 고교 어법 같은 경우는 용어를 조금 아직 낯설어하는 친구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정확히 부사절은 뭔가, 부사구는 뭔가, 그냥 부사는 뭔가 이런 용어들부터 확실히 정리를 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반복 연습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크게 네 단계로 나눠서 워크북 그리고 연습 문제를 제공하는데 이 네 단계는 정말 모든 고교에서 웬만하면 지역 상관없이 다 나오는 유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 고르기, 어법상 알맞은 거 고르기, 두 번째 단답형으로 어법상 틀린 거 고치기, 세 번째 영작, 그리고 네 번째 객관식, 이런 유형으로 총 4단계로 구성이 되고요. 이 연습 문제들은 모두가 교과서 그리고 모의고사 예문으로 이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제 수업에서 교과서, 모의고사 예문 문제 풀고 이제 1학년에 들어가면은 선생님 수업 시간에 배웠던 게 학교에서 그대로 나와요 라는 것은 제가 고등학교 이제 교과서에서 예문을 가져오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미리 조금 교과서도 맛볼 수 있다. 아, 교과서 고등학교는 이 정도 수준이구나. 그것까지 확인할 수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이제 실전 적용까지 들어가는데 사실 벌써 이제 학생들이 이제 예비 고1 마인드를 갖춘 친구들은 3단계를 가장 좋아합니다. 뭐냐면 고교 모고 기출 그리고 강남 고교 내신 기출 풀이를 이제 하는데요. 제가 학생들에게 첫 시간에 조금 설문지를 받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진학 희망하는 학교 혹은 예상하는 학교를 적어내라 라고 하면은 강남 고교뿐만 아니라 뭐 타 지역이라도 제가 그 지역들의 기출문제를 모아서 학생들에게 이제 수업 시간에 풀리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의고사뿐만 아니라 내가 이제 갈 학교의 내신 문제까지 풀어볼 수 있도록 하고 있고요. 영작 같은 경우는 제가 직접 조교 선생님이 채점하시는 게 아니라 제가 직접 채점하고 첨삭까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린 부분을 이제 자료로 이제 말씀드리면 이렇게 회차는 12회차고요. 중간에 보실 게 5회차 그리고 11회차 보시면 복습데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도만 와 이렇게 나가면 빨리 많은 양을 나갈 수 있겠지만 학생들이 이제 코스가 다 끝나고 나면은 뭘 배웠지? 좀 헷갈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중간중간에 1차시부터 4차시 배운 내용 복습, 그리고 6차시부터 10차시까지 배웠던 내용 복습, 이렇게 해서 복습 데이에 최대한 기출문제를 많이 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핵심 개념을 복습까지 해서 확실히 공부를 하고 좀 풍부한 설명, 예문까지 곁들여서 설명을 하고 있고요. 모든 교재는 제가 자체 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게 개념 페이지인데 줄줄이 그냥 우리말로 막 글을 써놓은 게 아니라 간단히 표로 나타내고 기출 예문 이렇게 나타냈거든요. 그래서 학생들이 굉장히 딱 한 페이지만 봐도 직관적으로 아, 이 내용은 이거구나. 좀 확실히 공부를 할 수 있게 이렇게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여기 빈칸 같은 거는 이제 학생들이 저와 수업을 하면서 필기를 보면서 채워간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반복 역습 같은 경우는 역시나 이제 4스텝으로 이루어져 있고 보시면 어법상 적절한 거 고르기, 틀린 거 고치기, 그리고 영작하기 이런 식으로 해서 총 4단계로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거는 수업 시간에 제가 시간을 주고 학생들에게 풀라고 합니다. 그래서 수업 시간에 풀고 학생들이 가장 많이 틀린 문제가 뭔지 제가 돌아다니면서 체크를 한 다음에 일부 문제는 이제 해설을 하고요. 그 다음에 과제장도 이런 유형들로 다 구성이 되어 있어서 학생들이 고교 유형에 익숙해질 수 있도록 이렇게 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실전 적용 같은 경우는 이제 강남 고교, 외고, 자사고 등등등 이런 실제 기출문제 풀이를 하고 있고요. 모의고사 기출풀이까지 하고 있는데 예를 들면 이게 제가 작년에 나갔던 자료인데 이 예문들 보시면 앞에 학교 이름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단대부고, 진선여고, 숙명여고 등등등 정말 많은 학교들 예문을 가져와서 실제로 이렇게 기출이 되었다. 이런 거를 보면 학생들이 고등학교의 이제 실제 문제들을 경험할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영작, 뭐 이제 객관식, 수능형 문제까지 다 풀어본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과제는 어떻게 구성되느냐? 수업 시간에 푸는 4스텝 문제랑 거의 흡사합니다. 근데 제가 이제 조금 강조하는 부분은 학생들이 수업 시간에 배운 내용 따로 과제장 따로 이렇게 푸는 것은 사실 의미 없다고 생각해서 제가 어떻게 구성을 하느냐? 수업에서 배운 예문들을 절반을 똑같이 과제에 넣습니다. 그러면은 아, 똑같으면 당연히 다 맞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똑같은 예문을 내가 수업 시간에 틀렸던 문장은 과제 때도 또 틀릴 가능성이 좀 높아요. 그래서 그 과제를 이제 틀렸으면 오답 노트까지 하면 정말 복습이 되겠죠. 두 번 풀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최대한 예문을 학생들이 특히 어려워할 만한 어려운 문항들은 한 번 더 넣어서 한 번 더 풀 수 있게 구성을 한 다음에 이제 새로운 문항들이 절반 정도 구성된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고요. 학생들이 과제를 좀 못해오면은 제가 클리닉을 운영을 해서 클리닉 때 방문을 해서 과제 검사를 받거나 풀고 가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에는 이제 적어놓지 않았는데 총 6주 수업 동안 2회에 걸쳐서 개별 자료를 제공합니다. 그 개별 자료는 이제 학생들의 테스트 결과에 따라서 테스트 결과 이 학생은 분사가 부족하네, 이 학생은 관계사가 부족하네, 그걸 파악해서 관계사, 분사, 추가 연습 문제 이렇게 제공을 하는 그런 1대1 맞춤형 과제장이 총 2번 정도 제공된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클리닉 같은 경우는 제가 기본적으로는 수업이 6시부터 9시까지인데 앞뒤 30분으로 정해놨습니다. 그래서 수업 당일, 수업 전 30분, 그리고 수업 후 30분 이렇게 운영이 되는데 이때는 이제 테스트가 진행됩니다. 그래서 매 수업 테스트를 진행한 다음에 성적표가 이렇게 반평균 내 점수 해서 학부모님, 학생 분들께 모두 전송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영작 같은 경우는 첨삭을 제공합니다. 이게 이제 제가 실제로 첨삭했던 사진을 이제 가져왔는데요. 학생들이 틀린 부분을 제가 표시를 해주고 조금 피드백을 이렇게 적어줌으로써 학생들이 복습을 할 수 있게 이렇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테스트 결과를 기반으로 개별 자료까지 제공이 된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제 수업에 대한 설명이었고요. 지금 보시는 이제 페이지는 제가 올해 이제 학생들에게 받은 그런 어떤 연락 메시지 이런 것들을 추려왔습니다. 그래서 보면 학생들이 뭐 전교 몇 등이에요, 반 1등이에요. 혹은 고3 학생이 이제 제가 고3 수업은 하지 않는데 올해 이제 9월 모의고사를 보고 아, 선생님 그래도 몇 점 맞았어요. 문법 특강 영상 아직도 조금 복습해서 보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조금 이제 문자를 보내주거든요. 그래서 이런 걸 보면은 학생들이 그래도 저에게 많이 도움을 받았다 이런 걸 느낄 수 있고 또 이런 학생들의 메시지 덕분에 제가 더 열심히 수업을 하는 원동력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예비고1 조기 개강반에 오는 친구들도 저에게 전교 몇 등 했습니다. 선생님 덕에 도움 많이 받았습니다. 이런 문자, 연락 저에게 많이 할 수 있도록 한 명 한 명 제가 신경 써서 잘 가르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제 수업에 대한 설명은 이 QR코드를 이제 찍으시면 제 블로그로 연결이 돼서 제 블로그에 간단히 이제 제 수업을 요약해 놨거든요. 그래서 검색을 하시거나 블로그에 QR코드로 또 내용을 추가적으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이제 정말 황금 같은 시기인 이 예비고1 11월, 12월 시기 저에게 맡겨주시면 어법 그리고 영작 확실히 정리될 수 있도록 잘 가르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